네, 이번에 볼 제품은 스타벅스, 네, 종이봉투죠. 요거는, 네, 스타벅스 저금통 이번에 받은 지 좀 됐는데 제가 좀 게을러서 이번에 네, 일월 이십삼일 날 노트 쓰리 하면서 이제 네, 이것도 하는 거고요. 네, 보시게 되면은 우선 박스 디자인 그냥 검은색 박스고요. 만 오천 원치 예, 사고 그 프로모션 음료를 같이 먹으면은 저금통을 주는 이벤트였고요. 말 모양, 네, 요런 모양의 해피 이천십사 스타벅스, 네, 말 모양이 아니고 말 모양이 그려진 스타벅스 그 톨 사이즈 크기의 저금통, 네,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네, 보시면 스타벅스 신년 저금통, 재질 에이비에스, 뭐 플라스틱이란 얘기겠죠. 네, 비투엠, 비엔씨. 네, 여기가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장난감 만드는 곳인가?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주문을 했겠죠. 공급. 네, 스타벅스에서, 네, 한국에서 만들어진 거고요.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강한 충격을 주면 깨질 우려가 있고 파손된 때는 예리한 파편 등으로 상처가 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플라스틱이니까 열을 가하지 않고 머그컵이 아니므로 음식이나 음료를 담아서 사용하시거나 저금통 용도 외에는 사용을 금합니다. 네, 그렇고요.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완전 새 거예요. 사놓고, 사는 게 아니고 받아놓고 뜯어보질 않았어. 어, 네. 박스는 네, 그리고 비닐 쌓여있고요. 네, 우선은 전체적인 비주얼이고, 음, 잘 보시면 이상한 그냥 띠 하나 있네요. 여기 별거 없는 거 그냥 띠. 그리고 네, 여기 선물을 할 수 있게 메모를 할 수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 메모 기능 같은 거고, 네, 취급 시 주의사항이 또 있죠. 아까랑 똑같다 보시면 돼요. 네, 뭐 깨지기 쉽고 열가하지 말고 플라스틱이니까, 네, 먹는 거 담지 말고요. 네, 그렇다는 얘기고요. 여기 보면 Made in Korea라고 적혀 있어요. 어, 보인다. Made in Korea. 네. 그리고 디자인은 지금 이게 고대 말 모양인가요? 하여튼 네, 요 말 디자인을 계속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뭐 좀 이쁘다는 생각이 들고요. 딱 톨 사이즈 정말 컵 모양이고 음료수 담아 먹기에도 먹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컵 디자인은 요렇게 네, 바꾸면 좀 이쁠 것 같기도 하고. 그리고 네, 요거는 돌려서 여는 건가요? 네. 우선 동전을 넣을 수 있는 네, 구멍이 있고요. 깨진 건가?
끓겨 있어요. 돈을 미리 넣어봤나? 하여튼 칼집 모양이 하나 나 있고요. 요거를 네, 이렇게 여는 게 아닌가 봐요. 어떻게 열지? 아, 그냥 네. 어, 이게 있으면은 덮개가 있으면 그냥 좀, 네, 있어 보이고 약간 좀 귀여워 보이는데, 요걸 딱 떼는 순간 요거는 그냥 욕실 물컵, 양치할 때 <laughs> 네, 먹는 물컵, 네, 에나멜 물컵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제가 이걸 뭐, 뭐 일부러 탄 건 아닌데, 예, 별로 퀄리티는 없네요. 뭐 저금통이라고 뭐 엄청, 예, 좋을 필요도 없으니까 그냥 뭐 저기 이런 거 있죠. 저금통은 확실히 요런 저금통이, 네, 돈도 있고 귀엽고 얼마 있는지도 확인되는 이런 저금통이죠. 얘는 저금통보다는 얘를 떼고 그냥 연필꽂이, 아, 이거 안 떼죠. 네, 연필꽂이 이런 거, 칼 이런 거 이렇게, 네, 여기 나을 것 같아요. 저번에 리뷰했었는데 얘는 저 아직도 쓸모가 없어요. 연필꽂이도 못하고 있어요. 코카콜라 알고 계시죠? 제 유튜브 보고 계신 분들은. 아, 네. 별거 없는 스타벅스 저금통 사은품이었어요. 정말 별거 없습니다. 제가 별거 없다라는 말을 좀 잘 쓰는 것 같아요. 특별하게 뭐가 나아진 점이 없다던가, 특별하게 뭐가 우와 이런 게 없으면은 제가 별거 없다는 말을 쓰는 것 같아요. 네, 이상, 아, 저금통 꺼낸 김에 저한테는 먼지가 쌓인 안드로보이 저금통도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돈이 지금 삐져나왔네요. 지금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머리 좀 따야 돼요. 이거, 이거, 이거 얘 머리가 돌아가거든요. 이렇게. 네. T에서 받았어요. 예전에 에스케이텔레콤. 네, 여기 적혀있나요? 네. 안드로이드 티월 점 씨오 점 케이알. 그때 뭐에서 받았더라? 아무튼 네, 뭘 받았어요. 아, 네, 스타벅스 저금통이었습니다. 어김없이 끝입니다. 끝.